파크 골프에서 탄도를 선택할 때 우리는 종종 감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탄도는 감의 영역이 아니라 홀 설계와 거리 구조를 이해하는 판단의 영역입니다. 오늘은 파3, 파4, 파5 홀에 따라 어떤 탄도가 가장 자연스러운 선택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27편 홀 설계에 따른 탄도 판단법입니다. 탄도를 결정할 때 중요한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이 홀이 공을 굴리라고 설계된 홀인가, 아니면 공을 띄워서 보내라고 설계된 홀인가. 이 기준을 중심에 두고 보면 탄도 선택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파3 홀은 대부분 거리보다 정확성을 요구합니다. 이런 홀에서는 공을 높이 띄우기보다는 낮은 탄도 또는 굴려치기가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 됩니다. 파4 홀은 파크 골프에서 가장 다양한 판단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이 거리에서는 공을 무조건 굴리기에는 장애물이 많고 반대로 너무 높이 띄우기에는 거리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4 홀에서는 중간 탄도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파5 홀, 이것은 처음부터 굴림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거리 확보가 우선이고 첫 샷에서 공을 안전하게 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파5 홀에서는 높은 탄도가 필요해집니다. 공을 띄워보내고 착지 이후의 굴림은 자연에 맡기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제29편 같은 거리에서 다른 탄도가 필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보보스 파크 골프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고수가 되십니다. 감사합니다.